우리는 왜 여전히 이 복음을 듣고도 무기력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겠습니까? 왜 우리는 여전히 문제와 어려움 속에 살아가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먼저 우리가 이 복음의 능력을 누리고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수 안에 승리가 있고 예수 안에 이미 죄가 해결되었고 성령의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하나님의 복음의 비밀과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 것을 우리가 머리로만 아니라 나의 가슴으로 우리의 삶으로 경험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예수의 복음 안으로 온전히 빠져들고 예수의 죽음이 나의 죽음이고 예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요 성령님이 오늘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나아가는 이 절실한 신앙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신앙이 여러분에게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다시 한번 확인하십시오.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심으로 나의 죄가 용서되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수 안에서 나의 죽음과 두려움의 문제가 해결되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이 죄인 같은 나에게 하나님이 용서하셨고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예수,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승리가 나의 승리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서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의 가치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지만 세상적 가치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님의 가치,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윤리로 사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지만 이 땅의 탐욕과 이 땅의 욕심으로만 여기에 나의 모든 것을 쏟아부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의 삶을 중요하게 여기지만 그와 동시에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나의 비전, 나의 꿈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려고 부름받은 사람이 우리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때 사단이 떠나가고 예수의 이름이 높아지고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깨어나십시오. 깨어나십시오. 영적 잠에서 깨어나십시오. 무기력한 것을 깨어나십시오. 우울한 감정, 여러 가지 부정적인 감정에서 깨어나십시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미 승리했기 때문에. 예수의 보혈을 의지하십시오. 주님이 나를 치유하셨고 하나님의 성령이 나에게 치유하셨고 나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셨습니다. 사명을 주셨습니다. 나는 탐욕을 벗어나 하나님의 나라의 비전을 위해서 사명을 위하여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나에게 사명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럴 때 우리에게 승리가 주어집니다.